아이고, 어서 오세요, 할아버지.
아따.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몰라서 그랬습니다.
정주 한시.
예.
원주천황에.
예.
가 되고.
그렇죠.
이 도당에.
예.
합이 받들어서.
예.
들어오자니.
아이고, 예.
힘이 들고. 가는 길이 구구 만리.
예.
천리길에.
그렇죠.
네. 내 제자 보고 싶어서.
예.
들어오고 싶은데.
예.
앞에 걸리자고 걸림돌이 너무 많다 보니.
예.
누가 치워야 되겠더노. 하나하나 정리하자 하니 힘이 들고.
네.
어? 여기까지 왔을 때는 그냥 온 것이 아니라 내 자손 내가 도와주려고.
그렇죠.
이렇게 들어서서 너를 보니.
예.
너 살아왔는 거는 어디 가서 말할 데 없고.
예.
알아주는 거는 그저 다 제자님들 보살님들 아니더냐.
예.
그래서 한숨 쉬고 두숨 쉬고 하다 보니, 어? 조상 없는 자손이 어디 있으며.
그렇죠.
뿌리 없는 나무가 어디 있을 것이냐. 그래도 자손 따라 핏줄 따라 오는 것이 내 집안에 내 신명인 것을.
그렇죠.
하늘이 두 쪽 나도 두 개가 안 되고, 응, 땅이 두 쪽이 안 되듯이 하나밖에 없으니 내 자손 내 제자란다 제자란다. 그 총대를 메고 가는 네가 원래 태어나면서 비룡공동으로다 부모간에 이별수고 형제간에 남남이 되어서 나 홀로 살아라 하는 네 사주팔자야.
그렇죠. 그렇죠.
누구의 원망도 한도 없고 네가 허물게 죽자고 두 번의 네가 나쁜 생각을 뛰어넘을까 이거 먹어볼까 두 번을 그렇게 하고 왔을 때는 그것도 니를 빌어서 놨기 때문에 더 살아라.
예.
너가 살아가는데 그 짐을 네가 산 사람이니 네가 풀어야지. 누가 풀어? 네 사주팔자 누가 풀어주냐? 네가 풀어야 되는 게 너단 말이야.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분주해서 천황에서 산신의 문을 열고 너의 천전에는 원래 산중에 문중산이 있었지만 그 땅조차도 다 각각이 다 분산이 돼버려서 그렇지만은 그 분산에서 이 터에서는 그래도 봐주만 하지만 이 밑에 지신에서는 쇠고랑을 차고 있는 격이야.
네. 맞아요. 맞습니다.
그러니 너의 사지 60뼈마디를 다 의작을 내놓은 거라고. 어? 하물며 다리를 질질 끌어서 굽히지도 못하게 원래 그렇게 있어야 돼.
근데 네가 죽자고 네가 들어가 보니까 막상 살고 싶고 무서운 거야. 그래서 그나마 너가 지금까지 살아온 거야. 이제는 이 쪽대 같은 대나무라 생각하고 어느 누구도 믿지 말고 너 자신 힘이 들 때는 나를 찾아.
네.
나를 찾아야 너에게 꿈으로 선몽 주고 직감 육감 일러주고.